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뭘까요? 억울하면 일찍 오던가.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물리치료사 공물단지입니다. 연초가 되면 항상 많이 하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물리치료사를 할 수 있을까요? 위에 보시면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희망을 얻었다는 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느새 저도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물리치료사로서 일을 했는데 과연 지금도 똑같은 생각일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예전에 했던 영상에 이어서 나이가 많은 사람도 물리치료사가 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많은데 물리치료학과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잘 오셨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물리치료사로서 적합한 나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물리치료학과에 입학해서 천천히 단계를 밟아온 분들이라면 다들 또 치료를 잘할까요? 회사든 병원이든 어딜 가나 하는 놈들은 하지만 노는 놈들은 똑같이 논다고 어디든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도 거의 서른 살이 다 된 시점에 물리치료사로서 일을 했지만 어느 병원을 가든지 학문의 열정으로 가득 찬 선생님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전혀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셨기 때문에 늦게 가는 게 그렇게 실력에 있어서 크게 차이가 날까라는 생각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물론 세월이 주는 내공을 무시를 할 수는 없겠죠. 상대적으로 물리치료사가 몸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일을 하면서 체력적으로 지쳐서 그렇다고 생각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체력이 좋은 젊은 선생님들이 인기가 많겠죠. 하지만 여기서 생각을 조금만 달리 해보세요. 내가 한 물리치료실 실장인데 이제 졸업을 한 새파란 엠지세대들의 신졸들이 말이 잘 통할까요? 아니면 세월의 풍파와 고난을 그래도 어느 정도 겪어본 나이가 조금 있는 이십 대 후반과 삼십 대 초반 정도의 신졸들이 말이 잘 통할까요? 분명 장단점은 모두 있습니다. 나이가 많으면 일을 할 때 선배가 나보다 한창 어리기 때문에 조금 껄끄러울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런 건 물리치료사뿐만 아니라 어떤 직업을 선택하시더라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제가 성격이 좀 둥글둥글하기도 하고 사교성도 좀 좋은 편에 속해서 저보다 어린 선배님들한테는 깍듯하기보다는 장난식으로 그냥 졸졸 따라다니면서 아 선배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선배님 때문에 일을 진짜 많이 배웁니다. 이런 식으로 장난도 먼저 치고 또 항상 눈치를 좀 많이 챙기는 편입니다. 오늘 제가 쓸데없는 말을 많이 했는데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위로와 용기 혹은 충고입니다. 나이가 많은 분들이 물리치료학과를 고민하고 유튜브에서 또 우연히 제 채널을 찾아서 힘들게 댓글까지 달았다는 이유는 정말 물리치료사의 도전이 궁금하다기보다는 내가 물리치료사를 잘할 수 있을 거야, 좀 용기를 달라는 것처럼 많이 느껴졌습니다. 물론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물리치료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목표가 뚜렷하다면 도전하세요 라는 용기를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내가 그래도 나이가 많은데 대우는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죄송하지만 그 자세부터 조금 고쳐 앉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제가 군대를 스무 살에 갔었는데 제 밑에 많게는 다섯 살부터 적게는 한두 살 위에 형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후임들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뭘까요? 맞습니다. 억울하면 일찍 오던가. 사실 억울할 것도 없죠. 가지고 싶은 게 있다면 분명 잃는 것도 있을 테니까요. 오늘은 정보를 주기보다는 늦은 나이에 물리치료사가 된 사람으로서 해드리고 싶은 말을 조금 늘어놔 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